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힘쓴 덕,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어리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떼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 생각 없다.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된줄 알았습니다. 왜 할머니 보고 싶다? 아왜 할머니 보고 싶다? 그것이 그냥. 넋두리인 줄만 알았는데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로는 아 엄마는 그러면 안되는 것이었습니다 남송 방정현